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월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구월 감사하는 저녁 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전에는 어둠 속에 살았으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으로 살아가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구원의 변화입니다. 어둠 속에서 방황하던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받아 새롭게 되었고, 이제는 빛의 자녀로서 세상 속에서 그 빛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빛 가운데서 행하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죄가 어둠처럼 우리를 감싸려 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그 어둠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 변화된 삶을 살아가라는 권면인 것입니다.
어느 산골 마을에 한 어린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밤이 되면 매우 어두웠지만 소년은 매일 밤 작은 등불을 들고 마을 곳곳을 다녔습니다. 그 등불은 작았지만 소년이 지나가는 길마다 어둠은 물러가고 길이 환해졌습니다. 사람들은 그 등불을 통하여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가진 자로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작은 등불처럼 어둠을 밝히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빛이 되시며 예수님의 빛 안에서 살아가겠다 결단하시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어둠 속에서 빛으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빛을 따라 살아가며 저를 통하여 세상이 밝아지게 하옵소서. 잠자는 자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주님의 빛 가운데 깨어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아멘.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 소망이 되시네. 나 주를 경배하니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